워크북 팔 페이지의 육 번입니다. 전체집합 U는 X, X는 육 이하의 자연수에 대하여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P, Q라고 하자. P는 X는 육의 약수이다 일 때 명제 Q가 not P가 참이 되게 하는 집합 Q의 개수를 구하여라. 자, 먼저 그러면 P의 진리집합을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P는 육의 약수이다 라고 했으니까 바로 일, 이, 삼, 육이 되겠죠? 그리고 전체는 육 이하의 자연수이기 때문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 되겠죠. 이때 명제 Q는 not P가 참이 돼야 한다고 했어요. 이거를 어, 집합으로 변경시켜보면, 즉 Q는 P의 여집합이다 라는 소리고, 이것의 포함관계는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즉 P가 아닌 것에 Q가 포함되어야 하고, 이때 이 Q의 개수를 구하라는 건데, 이 P가 아닌 것은 그럼 일, 이, 삼, 육을 전체에서 제외한 거겠죠? 그러면 일, 이, 삼, 육을 제외해보면 바로 사, 오 두 개 남죠? 그럼 Q가 될 수 있는 원소의 Q가, Q의 원소가 될 수 있는 건 바로 사와 오예요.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사만 있을 수도 있고 오만 있을 수도 있고 사, 오가 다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, 즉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식을 쓰면 이의 제곱이 돼서 사, 즉 네 개가 됩니다.